상성은 이제 별로 안 존재하고요. 예, 베네치아는 당연히 연승 없어. 베네치아가 연승, 홈 연승. 예, 나폴리가 칼리아리한테 2대1 이겼잖아. 예, 이기는 홈에서 이기면은, 예, 뭐야? 이기면 뭐야? 이게 뭐야? 저기 뭐야? 아니, 이게 그렇습니다. 홈승은 이제 칼리아리하고 제노아입니다. 제노아한테 2대0으로 이기고, 제노아 그때 뭐 애들 반타작 날라갔을 때 이긴 거고, 칼리아리 원정 바보고, 엠폴리는 원정 바보가 아니야. 아시다시피 엠폴리는 원정에서 깨진 팀은 아탈란타, 밀란, 예, 라치오 뿐입니다. 예, 볼로냐고도 못 떴어. 예, 그리고 상성도 그렇고, 예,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안정적인 건 엠폴리예요. 예, 근데 왜 역배를 받았냐, 예, 라고 물어보면은 베네치아 홈발이겠지 뭐. 예, 베네치아 항구 도시니까 뭐 홈발? 예, 그렇습니다. 상성, 예, 상성에 뭐 그래서 이건 나머지는 거의 2부입니다. 베네치아, 예, 베네치아는 지금 3경기 무패 1승 2무, 1승 2무야 지금. 코모하고 무승부, 유벤하고 무승부, 칼리아리하고 승 하면서 1부에 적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처음에는 많이 깨졌어요. 예, 처음에는 이제 2부에서 내려갔다가 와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까불다가 까불다가 깨졌습니다. 근데 코모가 굉장히 공격적이긴 한데, 예, 이제는 모든 경기를 텐백을 치고 있어. 칼리아리전도 마찬가지고. 예, 그러면서 이제 안 까분다 이거야 지금. 이제 지네도 살아남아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3경기 연속 안 깨지고 있습니다. 예, 안 깨지고 있어. 그래서, 예, 그리고 또 지금 세리에이에서 1부 리그에서 한 번도 엠폴리한테 깬 적이 없어. 최근 상성은 1대1이 마지막이었지만 옛날까지 치면 세리에에서 2승 2무로 엠폴리한테 깨진 적이 없어요. 예, 없기 때문에, 그래서 좋지. 홈, 네, 홈입니다. 예, 홈도 아까 가서 홈에서 2승이야. 2승하고 이제 무승부 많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좋다 이거 지금. 근데 얘네는 지금, 예, 홈 연승은 2000년도가 맞아요. 2000년도 1월. 2000년 1월. 그럼 25년 주기설이 있냐라고 보면은 1975년도 거를 갖다 자료를 못 찾아가지고 그건 모르겠어요. 2000년 1월에 이겼습니다. 예, 홈 연승을 한 적이 있어. 지금도 1월이니까 연승하는 거 아니야? 그러기에는 24년 동안 연승을 못했으니까, 예, 그거는 이제 안 된다고 보여지고, 예, 연승이 이제 없다 이거야. 지금 25년 동안 홈 연승이, 예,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러고 있고, 얘네들은 반대로, 예, 엠폴리는 원정, 예, 원정, 지금 현재 원정이 아니고 21실점이에요. 21실점 1로, 예, 21실점 1로 실점은 굉장히 좋습니다. 나머지 얘네보다 좋은 애들은 모두 상위권이야. 일단 나폴리나 이런 애들이죠. 예, 그래서 원정, 예, 원정에서 지금 얘네가, 엠폴리가 무서운 건 원정입니다. 예, 17경기 중에서 17골을 넣었는데 14골이 원정에서 나오고 있어요. 원정. 아까도 말씀드린 원정에서는 지금 다 안 깨져. 아탈란타, 밀라노, 밀란이다. AC 밀란, 라치오.
그래서 뭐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정에서 3승 3무 3패. 예, 아까도 강팀한테 8위 이상 팀한테만 깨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만치 않지. 예. 그렇습니다. 베네치아도 이제 적응을 하고 있다 보면 돼. 예, 적응을 하면서 나폴리한테도 1대0으로 깨지면서 시즌 초반에 깨지던 그런 건 없고, 그래서 이제 1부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애들도 이제 바둥바둥 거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홈에서 엠폴리한테 깬 적 없고, 홈에서 연승이 25년 동안 없어. 없고, 예, 엠폴리는 원정에서 수비가 굉장히 좋아. 수비도 좋고 골도 좋아. 예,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예, 풀연승밖에 안 보이죠. 결국엔 무승부겠지 뭐. 예. 너무 뻔한 무승부야? 예, 그러면은 풀연승. 그런 다음에 엘라스 베로나 우디니스. 아, 이 경기도 무승부냐고 이제 그러고 또 그럴 거지. 야, 그럼 또 무승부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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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는 또 무승부야? 그럴 수도 있는데, 또 무승부야 그럴 수 있지만, 아, 이거는 이 경기를 갖다가 진짜 저기는 엠폴리가 원정에서 지금 워낙 좋기 때문에, 예, 풀연승에 그게 많다고 보여지는데, 우디니스하고 헬라스 베로나는 이게 좀 지금, 예, 뭐 거의 뭐 둘 다 골이 그만 그 골이니까 무비라고 보여지지만, 헬라스 베로나 이기는 경기는, 아시다시피 모두 저기 뭐야, 뭐야, 2실점이 깔려 있다는 거지 지금. 2실점. 아니 근데 아니지. 로마하고 나폴리 잡을 때는 안 그랬어요. 홈에서 로마하고 나폴리도 잡았어요. 그러니까 이 굉장히 도깨비 팀인데 지난 경기 볼로냐를 잡았습니다. 아, 볼로냐 잡았어. 파르마도 2대3을 이기고. 예, 하지만은 또 뜬금없이 아시다시피, 아, 그건 이 희한한 팀이야. 이거 희한한 팀입니다. 홈에서 로마하고 나폴리 잡고 볼로냐 원정 가서 잡고, 예. 파르마 이게 근데 저 엠폴리한테 1대4, 칼리아한테 1대4로 깨졌어 홈에서. 그러니까 홈 개판이란 얘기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지금 헬라스베로나는 무승부가 없는 팀이에요. 도안이면 뭐야? 왜냐면 골 기복이 너무 골 기복이야. 수비 기복. 실점은 꾸준하니까 골 기복이라고 봐야지. 실점은 계속 깔리고 세 골을 넣으면 이기는 거고, 만약에 한 골밖에 못 넣는다. 예, 그럼 지는 거야. 예, 지는 그런 패턴이죠. 그렇습니다. 우디니세는 토리노하고 무승부했습니다. 토리노한테 상성이 존재해서 원정에서 먼저 두 골 넣고 두 골을 먹혔어. 예, 피오렌티나 이기고 몬차한테 1대1에서 나폴리한테 골 사랑겨 라고 썼는데 이제 걸리는 거는 상성이겠죠. 베로나 원정에서 약해. 예, 베로나 원정에서 우디니세가 약합니다. 예, 상성이 좀 걸리긴 하는데 지난 경기에서 이제 볼로냐 이겼습니다. 당연히 연승은 없어요. 연승은 언제야? 얘네 아까 저기 뭐지? 아까 쟤네는 그 연승이랬죠. 얘네는 언제 연승했지? 그러니까 볼로냐 3대1 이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베로나는, 뭐, 지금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홈에서 2003년 처음에 3연패, 10골입니다. 하지만은, 지금 또 연패를 끊어내야 되지만은, 연패를 끊어내지만, 우디니세는 지난 15번의 경기 상대전이에요. 상대전. 6승 6무 3패로, 6승 6무 3패로, 베로나한테 강해요. 최근 상성에서 원정이 그렇지만, 총 상성에서는 우디니세가 강합니다. 예, 강해.
그래서 두 골을 먼저 넣었지만은 먹혔어요. 예, 먹혔습니다. 근데 토리노도 수비가 좋은 팀인데 먼저 두 골 넣었다는 게 중요하겠지. 예. 그래 얘네는 뭐 그래서 얘네는 지금 베로나, 예, 베로나는 홈에서 3승에 7패, 예, 무승부가 없어. 무승부가 없는 이유는 실점 때문인 것 같아요. 실점. 응? 딱 그냥 유벤투스처럼 먼저 넣고 먹히는 것도 아니고 먹히고 먹히고 뭐 어쩌고저쩌고. 예. 그렇기 때문에 무승부를 일단 배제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베로나, 예, 그냥 지금 무승부가 없으니까 이제 못 뜨는 거 아니야? 아홉수, 홈 9수도 넘겼어. 무승부 없이 넘겼습니다. 그것도 상대를 안 가리고 지금 난타전을 벌리고 있잖아요. 실점 때문에 못해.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우디니세도 지금 나 대충 넘어왔지만 지금 원정에서 계속 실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점. 토리노 2대2 무승부 해서 했지만은 지금 10경기, 모든 대회 10경기에서 클린 시트가 없어. 예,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원정 피오렌티나하고 몬차한테 1대1 이긴 게 있어. 원정 2연승 약간 걸리긴 해요. 예, 하지만은 예, 홈에서 뭐야? 까분다 이거야. 까불어. 실점은 뭐 지난 경기도 벌써 예, 2실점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연승은 못한다. 예, 근데 우디니스가 정배 <coughs> 우디스 <coughs> 그 다음에 어디 있어? 피오렌티나 나폴리. 다음에 이제 피오렌티나 대 나폴리. 어? 그 집 앞. 채팅 금지죠? 알란탐 지켜. 채팅 금지야. 채팅 금지죠? 아, 지금 방송 중인데, 예. 방송 중인데 자꾸 잡상이들이 오니까 영감은 누가 영감인데 누가 영감이라 그래? 예. 그래서 예. 피오렌티나 대 나폴리. 아, 이 경기는 예, 아시다시피 피오렌티나 홈깡패입니다. 예, 홈깡패예요. 예, 홈에서 안 깨져. 홈에서 안 깨져. 홈 무패야. 아, 홈 무패야. 유벤하고 골이 안 터지다 유벤하고 못 땄습니다. 유벤은 무쟁이야. 유벤은 무쟁 어디 깨졌죠? 유벤은 무쟁인데 그렇습니다. 골이 줄었어요. 제가 그래서 골이 줄었습니다. 골이 줄어서 볼로냐한테 깨지고 우디한테도 깨졌어. 내가 그때도 우디니스 프렌의 무승부라고 했던 것 같은데 씨 져버렸지. 예. 그래서 프렌만 가면 돼, 솔직히. 프렌만 가면 돼, 프렌. 지금 뭐 피오렌티나가 지금 홈 무패가 아니지. 우디한테 깨지. 지난 경기 우디한테 깨진 거 빼고는 홈에서는 아시다시피 무패입니다. 라치오, 로마, 예, 또 있어. 밀란, 예, 못 이겼어. 못 이겼습니다. 나폴리는 아시다시피 지금 강팀 못 이겨. 6위 이상 팀. 예, 정확히는 6위. 피오렌티나 5위입니다. 예, 5위인데 6위 이상이 누구야? 유벤? 유벤 6위인가? 이상은 못 이겨요. 예. 못 이기고 있어. 예, 보시다시피 아시다시피. 그래서 그렇다 이거잖아.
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그리고 여러분, 나폴리는, 뭐지? 상위 팀을 못 이기고요. 6위 팀. 예, 지금 모두 다 붙었어. 인터밀란하고 붙었고, 유벤하고 붙었고. 근데 얘네가 이제 원정 가서 이제 강팀이라고 불리는 유벤. 유벤이 제가 어제도 그랬어요. AC 밀란. 어제도 내렸잖아요. AC 밀란이 유벤을 만나면 내려간다. 유벤이 공격을 안 하는 팀인데, AC 밀란도 그렇고, 나폴리도 그랬어요. 나폴리도 유벤한테 가가지고 텐백을 쳐가지고 붙었습니다. 인터밀란 당연히 그런 거고, 인터한테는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건데, 그렇게 했다 이거야, 지금. 근데 피오렌티나 골이 줄었죠. 예, 상성에서는 지금 나폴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나폴리 강팀이니까. 예, 그리고 홈에서 2연무야. 예, 2연무예요. 예, 그래서 얘네들은 뭐 좋잖아. 베네치아 1대0 승, 제노아 1대 한 골 차에 특화됐는데, 예, 피오렌티나 골은 줄었지만은, 예, 뭐 그래서 이제 홈에서는 뭐 골은 꾸준하잖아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모든 경기에서 2무 2패로 못 이기고 있어요. 예, 못 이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긴 지금 현재, 예, 가장 긴 무승이다 이거야 지금. 2월 이후로 1년 동안에 가장 긴 무승이 돼 오늘 승 타임이 나올 수도 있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응? 아니야? 아니야. 그래. 아니면은 그냥 언더 찍을까? 나폴리 때문에 언더인가? 예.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때문에 지금 2002월, 저기 뭐야? 응? 응. 그래서 이제 여기 아까 말씀한, 그래서 못 이기면 오늘 못 이기면 2022년 9월 이후로, 예, 9월 이후로, 예, 못 이긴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예, 이겨야 된다 이거지. 예. 뭐 지금 이기는 경기는 뭐 얘네 상대로, 얘네 지금 나폴리 상대로 약합니다. 나폴리 상대로, 예, 원정에서 이겼어요. 예, 원정에서 이길 때 1승 3무 3패로 약해. 예, 나폴리한테 약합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에 2연무라고 했잖아. 홈에서 2연무. 예, 최근에 나폴리는 지금 애들, 예, 강팀들이라고 불리는 네 마리가 사우디가 있기 때문에, 예, 지금 걔네들 놀 때 1위를 탈환하려고 그래요. 얍삽이죠. 얍삽입니다. 예. 사실 아틀란타가 1위잖아. 아틀란타가 1위고요. 예, 얘네가 이제 여기서 <clears throat> 걔네가 경기를 안 하기 때문에, 얘네가 무승부만 떠도, 예, 1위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왜냐면 걔네가 없으니까 얍삽하게 이제, 예, 올라간다고 지금 뭐 하는 거지 뭐. 예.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무승부만 해도, 예, 잠깐의 저기 뭐 잠깐의 1위? 예, 그래서 잠깐의 1위 할 수 있잖아. 지금 승점이 같으니까는, 예, 잠깐의 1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뭐 지금 14경기 콘테 감독, 예, 콘테 감독 14경기에서, 예, 상대전 9승 3무 2패로 굉장히 강해. 예. 강하지만 이쪽 감독 누구 있어? 팔라디노 감독하고는 태어나 처음 만나기 때문에 몰라, 이쪽 감독이 뭔지. 예.
그렇습니다. 얘네가 이긴 경기는 아시다시피 달랑 12실점. 골은 적어. 골은 적은데, 예, 수비를 이기고 있습니다. 수비를 이기고 있어. 5번에, 예, 뭐 그래서 넘어가서, 예. 그렇습니다. 홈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린 강팀 킬러야. 홈에서는 지금, 예, 뭐 잘 나가던 애들. 처음에 그렇게 잘 나가던 애들도 있어. 뭐 로마는 갖다 버리고, AC 밀란도 갖다 버릴까? 어제 이겼는데, 예, 그 라치오 원정 봐보니까 그래. 예, 그래서 나폴리, 아까도 말씀드린 나폴리는 홈과 원정을 따져서 상위 6위 팀을 못 이기고 있어요. 예, 못 이기고 있고 최근에도 이제 무가 뜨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피오렌티나는 아까도 말씀드린 홈에서 지금 안 깨지고 있지만 모든 경기에 골이 들어가고 있어. 얘네들은 수비의 팀이라고 다시 한 골 한 골씩 들어가겠지 뭐. 예. 원정 무승부 전술 쓰고 있는 나폴리예요. 콘테 감독이 내가 진짜 처음부터 강팀이 그만 골이 나온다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생테티엔대 랭스. 아, 이 경기에 주목, 예, 주목. 저기 봐서 알죠? 가족계획 주목. 최면을 걸어. 주목, 주목. 예. 주목해야 돼, 내가. 가족계획 안 봤어? 배두나가 주목. 지금부터 주목 그러잖아. 예. 그래서, 네, 생테티엔. 예, 랭스. 원래 상성은 생떼입니다. 예, 다 아시다시피 원래 상성은 생떼인데 생떼가 워낙 이제 기복이 세니까, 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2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상성이 그만 그 꼴이 됐는데, 예, 좋아요. 예, 생떼. 예, 컵에서 마르세유한테 깨진 것만 안 쪽팔리고, 예, 툴루즈, 예, 홈은 좋아요. 생각보다 홈 좋습니다. 예, 홈에서 릴도 잡고, 예, 릴도 잡고 오세르도 잡았어요. 릴한테 2대0으로 잡았어. 무서운 팀이야. 이게 만만하게 이제 여러분들 볼 때는 아이씨 이건 뭐야, 생테티엔은 지금 순위가 낮잖아. 감독이 바뀌었어요. 제가 말씀드린 감독은 툴루즈한테 2대1로 깨지고, 예, 도망갔습니다. 도망간 게 아니고 잘렸지 뭐. 잘렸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감독이다. 감독 바뀌면 무조건 조심해야 된다 그랬잖아. 왜냐면 그 감독 바뀔 때가 갑자기 잘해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상대가 전술을 모르는 거잖아. 그래서 처음 만난 애들은 못해. 황선홍이도 처음엔 이겼어요. 대전 와서. 그 다음에 이제 몇 경기 이기더니 나중에 또 무쟁이가 되고 나중에 또 선수 빨리 이겼는데, 그렇잖아. 김상식도 봐봐. 베트남 이기는 거. 예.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홈은 좋아. 홈은 좋습니다. 깨진 팀들만 봐도 알겠죠. 강팀한테만 깨져. 누구 있어? 마르세유, 예, 랑스. 그리고 누구 있어? 처음에 시즌 초반에 르아브로. 하지만은, 예, 이긴 경기도 홈에서 무승부가 없는 상성, 지금 홈에서 무승부가 없는데, 예, 없습니다. 몽펠리한테 이기고, 예, 스트라브스, 그리고 오세르, 예, 오세르, 릴 이겼어. 오세르가 3대1이구나. 예. 그렇습니다. 랭스는 안정적인 팀이에요. 안정적인 팀에 지금 생테티엔의 문제는 골이야. 예, 골입니다. 예, 골이 안 터져서 이제 그래서 감독이 바뀌었고 일단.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도 지난 경기 8부 리그, 8부 리그죠? 8부 리그 컵에서 8부 리그한테 1대3으로 이겼어. 그거 빼고는 나머지는 골이 없습니다. 모나코니까 그렇다고 쳐. 하지만 스트라스부르한테도 0대0, 그리고 랑스한테도 0대2 패, 리옹한테는 그렇다고 쳐. 그렇다 치고 르아브르한테 0대3으로 이겼고요. 그리고 이제 툴루즈한테도 1대0으로 패, 브레스트한테 1대2 패, 오셀한테도 1패. 골은 확실히 줄었죠. 그래서 상성 또 하나가 있어. 상성 홈에서 역대 홈에서 생테티엔 원정에서 이긴 적이 없어. 아니, 이긴 적이 없어. 지난 시즌에 이겼지. 지난 시즌 아니 2020, 얘네 강등되기 2022년도에 1대2 이겼습니다. 그 나머지에서 2002년까지 가도 얘네 원정에서 연승이 없어. 연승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독이 바뀌었고요. 감독이 바뀌어서 새로운 감독이 왔습니다. 도망갔기 때문에 새로운 감독이 와서 어떻게든 뭐 좀 잘해보려고, 취직했잖아. 취직했으니까 잘해보려고 그러겠지. 뭐 대충 하겠어. 그래서 나 그리고 뭐 지금 뭐 홈 경기 지난 6번의 경기에서, 근데 골이 문제랬잖아. 6경기에서 달랑 2번의 골밖에 못 넣고 있어요. 2번의 골밖에 못 넣고 있지만 다시 이제 또 올라가서 보면은 얘네가 붙은 애들 툴루즈는 원정이었고요. 그리고 마르세유, 그리고 랑스 원정이야. 그리고 리옹 원정이었어. 얘네한테 골을 어떻게 넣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골이 적다 이거야. 골이 적습니다. 반대로 랭스도 마찬가지다. 랭스도 보셔도 알겠지만 랭스도 어디 갔어 또? 왜 베네치아가 나와 또? 그럼 랭스는 이제 저기 랭스 상대로, 지금 뭐 저기 랭스는 여기 뭐야 지금 뭐 저기 생때 상대로 지금 강한다 이거. 강하긴 하지만은 원정에서 2대1로 아까도 지난 2022년 5월에 2대1로 했지만 얘네 원정에서 이거 이긴 게 다야. 이게 이긴 게 답니다. 연승 없다 그랬는데 2022년까지 가도 2002년까지 가도 2부 리그를 포함해서도 2002부 리그를 포함해서도 얘네 원정에서 이긴 게 지난 경기에 이긴 게 다라고. 2002 그 마지막에 이긴 게 다야. 원정에서 없어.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요. 얘네도 골 문제였지만 얘네도 골 문제야. 지금 골 문제는 랭스도 포함된다. 생때만 포함된 게 아니고 8부 리그 아까 8부 리그한테 무치히 그 프랑스 컵 대회에서 얘네한테 3골 8경기에서 지금 이게 이겼다 이거. 이겼는데 8경기에서 1승 3무 4패입니다. 랭스가 지금 누가 더 폼이 더 안 좋아. 어? 얘네가 지금 이긴 게 8경기에서 이긴 게 지금 아니지. 얘 빼고 이긴 게 저거야. 르아브르. 르아브르 이긴 경기 빼고는 모두 못 이기고 있어. 그러니까 둘 다 폼이 안 좋다 이거죠. 감독 바뀌었고요. 아까도 말해서 홈에 경쟁력 있고, 그리고 홈에서 랑스 상대로 한 번도 안 깨졌어. 지난 게 마지막 깨진 게 랭스 상대로 마지막입니다. 감독 바뀌었기 때문에 프랜스. 예.
네. 그래요. 예. 예, 그 다음에, 릴은 릴 승이죠. 예. 릴은, 릴 승입니다. 릴은, 이게 상성이, 릴이 이제 모든 대회에서, 지난 경기에서, 이 경기는 릴이 너무 뻔해 보이는 거 빼고, 근데 솔직히 제가 맨날 너무 뻔해 보인다고 안 가고 막 그러는데, 너무 뻔해 보이지만 먹으려면 가야 돼. 그래서 이제 좀 얍삽하게. 근데 오늘 무승부도 솔직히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건 무승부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런 똥배들은, 가놓고 본전 배팅으로 가놓고, 돈 버는 거는 무승부나, 내가 이제 4무를 줬는데 4무는 솔직히 어려워요. 3무도 맞을까 말까, 2무도 맞을까 말까니까는, 많긴 한데, 근데 하여튼 릴은 지금 17경기, 17경기 한 번도 지지 않습니다. 그 17경기 10승. 그래서 역사상 옛날에 1973년도에 19경기 연속 무패가 있었습니다. 그것 다 지금 하고 있어요. 생때가 아니고 누가 이름이 낭트지. 낭트가 원정에서 파리랑 무승부 뜬 게 있어. 그거 빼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얘네가 마르세유, 얘네는 지금 마르세유인데, 얘네가 지금 이제 이 경기를 하고 지금 파리하고 지금 승점 차이가 3점에 불과하기 때문에 3점 차이에 불과하고요. 그리고 얘네가 지금 굉장히 좋아. 그리고 챔스도 지금 8위입니다. 챔스도 8위에 올라가 있고, 릴이, 그러니까 지금 뭐 저번에도 한번 릴이 우승했잖아. 우승했었는데 지금 뭐 파리를 잡을 수 있는 팀은 릴인데 너무 수비가 너무 좋지. 뭐 챔피언스 리그도 8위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근데 또, 뭐 이번 달 말이니까 빼. 컵 대회 있고 뭐 또 이제 안필드 가는 거니까 뭐 좋다 이거 지금. 그리고 또 하나 홈에서 32번의 홈 경기에서 모두 골을 넣었어. 모두 골을 넣었습니다. 평균 골은 몇 골이야? 어? 평균 골 2골 이상. 모르니까. 평균 홈에서 32경기 연속 골 넣었는데 평균 2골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오케이. 그리고 이쪽 감독 브루노 제네시오 감독. 그리고 이쪽에 지금 낭트 감독도 늙은이에요. 늙은이입니다. 늙은이 누구야? 앙투안 콤부아르 감독. 둘 다 지금 리그앙의 터줏대감인데 둘이 맞붙은 적이 없어요. 둘이 맞붙은 적이 없어. 처음 보는 거야. 처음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릴은 뭐 지금 뭐, 골 꾸준하고, 그리고 이제 뭐, 아시다시피, 원정 얘를 어떻게 가냐 이거야. 못 간다 이거지. 그럼 어떻게 승? 낭트 승이 아니고, 릴 승. 리옹. 리옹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리옹은 애들 팔기 전까지는 계속 가야 돼요. 몽펠리에는 원정 바보. 둘이만 하면 난타죠. 리옹 승. 선승 안 팔았습니다. 아직까지. 안 팔았기 때문에 제가 말했어요. 좀 있으면 팔아야 됩니다. 좀 있으면 팔아야 돼. 그때까지는 리옹을 가야 된단 말이야. 애들 다치든 말든 뭐 부러지 라가제트 뭐 어디 부러지든 말든 상관없어. 무조건 풀 라인업이야. 계속 풀 라인업. 좀 있으면 팔겠지. 예. 리옹 승. 여태까지 리옹 내가 지금 여태까지 여러분들 계속 그랬어. 리옹은 계속 가야 된다고. 계속 가야 돼서 어떻게 됐어 리옹이? 어?
파리한테는 파리 마인승 갔어. 예, 파리 마인승 갔고, 예, 계속 가야 된다 그래서 계속 가야 돼가지고 다 이겼잖아. 프랑크푸르트 내가 프렌승에 무승부를 했나? 프렌승이었어? 아니, 모르겠다. 그래서 앙제 마엔승, 니스 마엔승, 카라바흐. 그렇습니다. 원정 가서 카라바흐한테 1대4로 왜 이겨? 돈이 필요해. 돈이 필요합니다. 리옹 지금 모든 경기에서. 그래. 홈빨. 예, 홈빨 굉장히 좋아. 몽펠리에. 그래 또 마침 또 지난 시즌에 몽펠리에가 리옹 원정 가서 이겨놨어. 이겨놨기 때문에 당연히 홈에서 몽펠리에가 연패가 없습니다. 예, 없기 때문에 이제 리옹이 뭐 당연히 뚫게 몽펠리에는 원정 무승팀이에요. 다 아시다시피 원정 무승팀인데 중요한 건 뭐야? 예? 아이, 골이 없어. 예, 골이 없습니다. 골. 불러드려? 랑스는 강팀이야. 예, 랑스는 2대0, 예, 생떼 1대0, 르아브르 1대0, 또 랭스 4대2, 예, 모나코 2대2, 렌 3대0, 파리한테 6대0입니다. 예, 원정. 예, 그리고 리옹, 예, 둘이 만나면 난타전 했잖아. 예, 가장 여러분이 기억나는 경기가 있을 거야. 옛날에 5대4 경기가 있어요. 5대4. 근데 여긴 누가 있었지 그때? 마부 누가 있었더라 그때? 아, 와히가 있었어. 와히하고 마비디디가 있었습니다. 알잖아 그때? 몽펠리에 라인업에. 얘들 다 어디가 있어 지금? 다 저기가 있잖아. 저기 어디 가 있잖아. 거기 가 있습니다. 근데 이 경기가 5대4로 이긴 경기가 있어. 그만큼 이제 그때는 몽펠리에 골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텐데 이 경기를 어떻게 4대1을 갖다 역전시켰던 경기에 후반에 역전시킨 경기야. 아시다시피. 그러니까 둘이 만나면 난타전인데 이제는 그 골 넣는 게 없어. 그 골 넣는 게 없습니다. 예, 없기 때문에 예, 둘이 만나면 난타전 이제 못 버텨요. 원래도 난타전 경기고 원래도 만나면 둘이 난타전이야. 지난 경기도 예, 마지막 경기도 1대2, 뭐 2002월 달이니까. 근데 지금 다른 새로운 시즌이 와가지고 몽펠리는 완전히 무너진 팀이 됐잖아. 감독이 바뀌었어. 예, 감독이 바뀌어서 뭐 니스하고 홈에서 묻었지만 그거는 이제 홈이야. 예, 원정은 다른 얘기죠. 예. 그 릴하고도 묻었어. 근데 그 원정은 다른 얘기고. 예, 상대전에서 얘네도 무가 없어요. 어? 무가 없잖아. 10경기까지 무가 없어. 그러니까 얘네를 갖다가 지금 리옹을 갖다가 그리고 난타전이라는데 아까 난타전 둘이 만나면 난타전인데, 응? 와히하고 마비디디 그래 다 빠지고 수비도 더 개판됐고 리옹 승.